안녕하세요. 천하통변이라고 좀 거창한 이름을 붙여봤는데 별거 아닙니다. 하늘 아래 존재하는 대자연의 모든 물상은 통변의 대상이 되고 재료가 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이것으로 세월호 사고를 한번 풀어보고 한강 사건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만사와 만물은 상을 지니고 있는데요. 그 상은 색으로 표현되고 형체가 있습니다. 그죠? 형체는 어떤 꼴은 모양은 기능이 있는데 이것을 우리가 이라고 합니다. 이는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니까 이 공의 세계입니다. 이것은 역학에서는 형은 또 체라고 표현을 하죠. 체는 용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이를 체용과 이형, 색, 공의 사이를 통하는 매개체가 기가 있습니다. 이것을 서양에서는 양자라고 합니다. 적전수에는 이성기행이라는 그런 문구가 있죠. 이치는 기를 타고 흐른다, 이런 뜻입니다. 상을 가장 간결하고 효과적으로 표현하는 방법이 저는 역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역상이란 말이 있잖아요. 상은 이치를 품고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역리란 말이 성립됩니다. 역상과 역리를 개인의 문제로 국한시켜서 발전돼서 나온 학문이 사주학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비단 사주뿐만 아니라 어떤 모양, 형을 가지고 인상을 가지고 파악하는 것을, 이를 파악하는 것을 상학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연계의 형태를 보고 이를 파악하는 것이 풍수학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숫자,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숫자에도 어떤 이치가 있습니다. 이것을 수리학이라고 그러고 서양에서는 수비학이라고 하죠. 이 모든 것을 우리가 결론지어서 표현할 때 문자라는 도구를 씁니다. 특히 한자는요, 상과 형을 본던 그런 글자입니다. 한자의 제자 원리 중에서 상형이라는 그런 문구가 제일 먼저 나오잖아요. 상형, 지사, 해이, 형성, 전주, 가차 중에 상형이 제일 먼저 나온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사주학도 따지고 보면 갑자라는 어떤 문자를 가지고 이 문자를 코드 삼아, 재료 삼아, 매개체 삼아서 어떤 상을 분석해 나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서양으로 건너가서 보면 타로점이 있습니다. 이 타로점은요, 타로 카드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이를 분석하는 건데, 이 타로 카드를 배치를 해놓고 일정한 순서로 해석해 들어가는 것이 타로점입니다. 동양에서 또 점성학을 본다면 이것을 빼놓을 수가 없죠.
하늘로 뛰어올라 구름을 찾더니 발길에 북두칠성이 걸리더라. 이걸 자미두수라고 합니다. 자미두수점이 있는 점이 아니라 명학입니다. 사주처럼 한 개인의 운명, 명판을 가지고 보는 겁니다. 국가와 국가 간의 어떤 분쟁이나 전쟁의 흐름을 보는 것이 태을수라는데 이것을 천하대국을 이룬다. 그래서 척국이라고 합니다. 태을수는 16궁, 중궁까지 합하면 17궁인데 이것을 간소화시켜서 실용성을 높여놓은 것이 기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기문은 땅에서 벌어지는 일을 가지고 활용을 하면서 병법으로 많이 썼습니다. 자, 인사, 인간의 문제를 볼 때는 육임은 빼놓을 수 없는 그런 학문이죠. 여기에 육효도 한수합니다. 뭐니 뭐니 해도 제 개인적으로는 역학을, 역을, 상을 가장 활용도를 높여놓은 방법은 매화 역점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것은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소강절 매화 역점입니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구구하게 시간도 없는데 널어놓을까요? 바로 이것들은 방법만 달랐을 뿐이지 상을 표현한 수단들, 방법들, 과정, 도구다 이겁니다. 그럼 과정, 도구를 쓰지 않고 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걸 가지고 공부하는 겁니다. 사실은요. 가능하다 이겁니다. 이것은 구구한 설명을 하느니 한 예를 두 개 들어보는 것이 천마디의 말보다 한두 가지의 예가 더 설득력이 있을 것입니다. 탄허스님께서요, 모 사찰에 거하실 때 개미가 두 패로 나눠서 싸우는 것을 보고 6.25가 있을 것을 예고하시고 남쪽 통도사로 피난을 갔다는 이 일화는 유명합니다. 그렇다면 그때 스님이 어떤 상을 봤을까요? 저는 그 상을 공부한 적이 없으니까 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화수미제라는, 스님께서는 주역에 굉장히 조예가 있으신 분이라 화수미제계를 보지 않았을까. 베트남 월남전을 보고 주역으로 보고 미국이 패배할 것을 미리 예고했잖아요. 자, 물과 불은 분화되기, 태극이 분화되기 전에 무극 상태에서는 동질이다. 동질은 동족이다 이겁니다. 그런데 이념으로 색깔이 물들더니 충돌이 일어났어. 이것이 전쟁이 되는 거죠. 이 전쟁은 아직까지도 통일이라는 대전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미제 상태로 있으니까 제가 이렇게 봤을 뿐이고, 이것은 큰 스님이 본 상이 아닙니다. 스님께 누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제가 또 다른 명리적인 상을 봤을 때 개미 때는 무리를 이루는 형제입니다. 군겁이죠. 군겁, 쟁제, 무리를 이룬 동족들이 죄를 놓고, 죄는 뭡니까? 이권이잖아요. 이권. 이것은 형제인데 가장 싸움이 많이 벌어지는 것이 형제끼리 유산 문제나 재산 분쟁입니다. 지금 이 시점에도 어느 법원에서는 유산 문제로 싸우는 형제분들이 계실 겁니다. 이것은 동족이잖아요. 쟁은 뭡니까? 전쟁이잖아요. 전쟁. 자, 이 이권은 모든 싸움이나 투쟁의 이권이 있습니다. 개입돼서. 동물계든 식물계든. 동물은 사자 두 마리가 사슴 하나를 놓고 싸울 때는 뭡니까? 배부르겠다는 이권이 있잖아요. 두 나무를 식물을 심어 놓으면 이 사람이 아니라 나무가 태양 빛을 서로 받으려고 아주 경쟁이 붙어가지고 둘이 다 잘 자란답니다. 이렇게 사주도 없이 우리가 통변을 해서 봤는데 문자로서 결론을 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천하통변이라는 이름으로 할 때 상과 문자로서 상을 보고 문자로 결론을 내는 그런 과정을 거치면 됩니다. 또 한 예를 본다면 이 설송 스님께서, 설송 스님도 유명하신 분이시죠. 설송. 자, 이 어르신은 그 경북 봉화의 현불사에 계셨다고 알고 있는데요. 그때 당시 노무현 후보와 이회창 후보가 대선 격돌을 할 때 모든 사람들은 여기가 된다 였습니다. 어떤 조직이나 뭐 정치적 입지로 봤을 때. 근데 스님한테 어떤 모 신문 기자가 찾아가서 스님 이번에 누가 대통령 됩니까? 했더니 누가 된다는 얘기는 안 하고 가만히 있으라, 목자는 안 되겠네, 이런 말씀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자가 스님은 어떻게 그렇게 잘 아세요? 했더니 나이 먹으면 알아 그랬답니다. 이게 뭡니까? 선문답입니다. 여기다 대놓고 기자분에게 내가 30년간 참선을 하면서 면벽 수도를 하니까 숙명통, 누진통, 천리안이 열려서 다 보여. 이런 얘기를 왜 합니까? 그냥 나이 먹으면 다 알아 한마디면 되지. 자, 저도 이 스님에게 손을 들고요. 제가 통변을 한 건 이거였습니다. 스님이 아마 저 앞에 있는 소나무에서 어느 시점에 벼락이 와서 한쪽 가지가 떨어진다. 이 공은 뭡니까? 관이 떨어졌다 이런 거죠. 그렇다면 이 나무 목자는 그냥 관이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이 신은 없어, 안 돼, 이런 얘기를 했겠고, 또 저는 문자 통변을 해봤습니다. 문자를. 이 문자 통변은 어떤 개인의 이름에서 중요한 포인트를 뽑아내는 것이 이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무는 뭡니까? 혁명이잖아요.
회는 뭡니까? 모임이잖아요. 모임의 세력과 혁명의 세력의 길을 한번 체크해 보십시오. 이쪽이 훨씬 강하잖아요. 이분은 혁명처럼 대통령이 됐다 혁명처럼 가셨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름에 사용한 글자들을 우리가 굉장히 신중하게 선택을 해야 되고요. 북쪽으로 한번 올라가게 되면 장성택이란 분이 있었죠. 분이라고 해서 미안합니다. 이 사람은 택은 연못이잖아요. 연못인데 최룡해라는 해가 바다가 나타났습니다. 바다가 해일이 일어서 택을 연못을 삼켜버렸잖아요. 이래서 나온 용어가 뭡니까? 택도 없다. 택도 없다란 말이 나왔다 이겁니다. 그 나라의 어떤 설자를 쓰는 이름을 부인이 있는데 이 설자는 빨리 녹습니다. 그래서 빨리 실종이 나지 않을까, 주인께서 이런 통변을 할 수 있고요. 자, 두 가지 예와 간단한 어떤 설명으로 제가 물상통변, 말하자면 천하물상통변을 마치겠는데요. 다음 시간에 세월호 사건에 대해서, 사건이 아니죠. 사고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풀어보고 한강 사건에 대해서 그 다음 시간에 풀어보겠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세월호 사고는 전적으로 안전수칙을 지키지 않아 가지고 이런 사고가 나게 되고, 그 다음에 안산이란 지명이 완전히 눈물바다가 됐고요. 여자가 관이 날아가는 것으로 결론이 나왔습니다. 한강 사건은 대한민국의 중심인 서울에서, 서울을 가로지르는 그 중심 한강에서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것을 상형 문자로 변환시키면 이렇게 됩니다. 이것을 더 구체적으로 쓰면 우리는 중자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모든 문제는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서 끝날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